민선7기 서울 자치구 구청장에게 지역 얘기와 현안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성 구로구청장과 함께 구로구 현안과 남은 사업들 짚어봅니다. 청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민선 5기부터 이어져 온 구로구청장의 임기가 이제 좀 1년 남짓 남았습니다.
예.
특히 민선7기 3년 스스로 어떻게 평가하고 계신지 궁금한데, 자, 점수로 100점 만점으로 따지자면 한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저는 점수를 못 매기겠습니다.
예.
<laughs> 제 점수는 국민들이 매겨주셔야지 제가 매기는 건 아니다 생각하고요.
네.
다만 지난 3년 동안 제가 공약 이행 평가에서
네.
3년 연속 최우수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조금 이제 위안을 느끼고 있고요.
아, 예.
제 나름대로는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그런 자부심은 있습니다.
네. 자, 지난해에는 서울시 자치구 중에선 처음으로 해고 없는 도시를 선언하셨습니다.
예, 예.
그 일환으로 뭐 기업의 고용 유지 지원금도 지원했는데 성과가 좀 있었습니까?
예, 지금 올해도 하고 있는데요.
네.
그 해고없는 도시 사업은요. 지금은 전국에서 저희 구로구 한 곳만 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휴직, 해고하는 대신에 너무 어려우면은 휴직시켜달라는 이제 그거고요. 휴직한 기간 동안에 나가야 되는, 이제 일종의 봉급을 이제 보충해 주는 거죠.
네.
대개 봉급의 약 70%를 줘야 되는데요.
예.
거기에 사업자들이 부담해야 되는 거를 구로구가 전액 부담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 약 4,000명 정도, 4,000명 조금 넘게 이 혜택을 받았고요.
네.
그 4,000명은 저희 구로구의 지원이 없었더라면은 그 중에 적어도 절반 이상은 해고가 됐을 겁니다. 근데 그분들이 해고되지 않고 저희 구로구의 지원금을 받고 휴직을 하게 된 거고요. 이제 기업의 상황이 좋아지면 다시 복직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일은 올해도 이제 계속 연장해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좀 일자리 얘기를 좀 계속 해볼 텐데, 그 민선7기 대표 공약 중 하나가 매년 10,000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라는 게 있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근데 지난 3년간 창출 실적을 보니까 단기 근로 형태가 좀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좀 양질의 일자리와 좀 거리가 먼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십니까?
예, 예. 물론 이제 단기 고용이 제일 큰 베이스가 됩니다. 그건 이제 저희 구로구 사업이라기보다는 정부 전체가 같이 하고 있는 노인 일자리 사업이라든지 예전으로 말하면 이제 공공 일자리인데요.
네.
요즘은 이제 공공 일자리라고 하지 않고 다른 이름을 쓰고 있죠.
예.
이제 그런 사업들이 이제 일자리 숫자는 많은데요.
그거 외에 이제 구로구만이 가진 양질의 일자리 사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일자리 평가에서도 제가 11년 연속 그 고용노동부로부터 최우수 기관으로 또는 우수기관으로 저희가 상을 받고 있는데요.
네.
특히나 작년하고 재작년 두 해는 연속으로 최우수 기관 표창을 받았는데 처음이랍니다. 두 해를 연속으로 최우수 받은 거는요.
예, 네.
또 하나는 저희가 관내 큰 기업들하고 제가 MOU를 맺어가지고 그 기업들이 새로운 사업을 할 때 이제 구로구 구민들을 채용하도록 협약을 맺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 시작했던 거는 아주 오래된 전 일이고요. 구로구에 큰 이제 그 기업이 들어올 때 저희가 채용 협약을 맺어가지고 신규 채용 인력이 1,000명이었는데요. 그 1,000명 중에서 500명을 저희가 구로구민으로 채용을 했습니다.
아, 네.
정규 직원으로요.
네.
그리고 작년에도 저희 구로관내 백화점이 하나 들어왔는데요. 그 백화점이 새로 문을 열면서 신규 채용하는 인력이 있었는데요. 그것도 한 500명 이상 신규 채용을 하게 됐었는데 그 인원의 절반 이상을 저희 구로구민으로 채용하는 협약을 맺었고요. 또 구로관내 저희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공공사업들이 많아요. 뭐 여러 건설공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시설을 새로 짓는 거라든지 각종 이제 건설공사에는 그 공사기간이 2년, 3년 이제 진행되는 동안에 거기에 이제 필요로 하는 그 인력들, 그 굉장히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네.
청소하시는 분도 있고, 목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현장 인력도 있고, 감독도 있고, 뭐 굉장히 다양한 인력들인데요. 그 인력들을 저희 구로구민으로 채용하도록 저희가 협약을 맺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경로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취업 지원 활동도 병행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다양한 형태의 일자리 또 다양한 연령대의 일자리를 위해서 고민을 하신 것 같은데요.
예.
그럼 이번에는 구로구 역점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로 차량기지 이전 사업이 생각보다 순조롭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구로구의 역점 사업이자 지역민들의 바람인데요. 이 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전망하고 계십니까?
참 어려웠던 사업이고 저희가 그 엄청난 노력을 기울여 가지고 정말 처음엔 정부에서도 이건 불가능하다 했던 일을 저희가 성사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2016년에 타당성 조사를 통과해가지고 이제 국토부에서 이제 이 사업을 이제 정식으로 추진하게 됐던 거죠.
네.
그동안 이제 설계도 하고 그동안 상당히 많이 진행됐었는데요. 총 사업 경비가 15%가 증가하면은 타당성 조사를 다시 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그 법규에 따라 가지고 이제 작년도에 타당성 조사를 다시 하게 됐습니다.
예. 예.
그렇지만 이제 저는 타당성 조사는 다시 하고 있지만은 이 사업에 대해서는 낙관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다시 뭐 원점으로 돌아간다든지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 이제 광명시가 요구하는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광명시 요구 사항들을 이제 아마 국토부가 조금 더 수렴해서 받아들일 것 같고요.
네.
중요한 거는 광명 신도시 사업을 지금 국토부가 발표했잖아요.
네.
광명 신도시 사업 속에 이 사업이 들어있습니다. 이미 발표한 속에요.
아, 예.
광명 신도시 교통대책의 가장 큰 핵심이 바로 구로철도기창 이전하는 이 사업입니다.
예.
이게 구로철도기창 이전이 아니고 사업 명칭은 제2경인전철 건설 사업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 구로철도기창 사업은 이전은 제2경인전철을 건설하는 그 큰 사업의 일부인 거지요.
예.
그러니까 어차피 제2경인전철 이게 광명 신도시의 제일 큰 이제 교통대책이기 때문에 반드시 건설해야 되는 전철이고요. 또 그건 구로철도기창 이전하지 않고는 그 제2경인전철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 사업은 이 되리라는 건 낙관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예.
다만 그 과정에서 이제 광명시의 요구사항과 이런 것들을 잘 수렴해 가지고 저희와 또 국토부와 광명시가 서로 협의해 가면서 아마 진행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럼 청장님은 협의를 통해서 이 사업이 낙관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네.
그럼 다음에는 서부 간선도로 지하 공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이 공사가 오는 8월에 끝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이 많은 변화가 예상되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특히 지상 공간이 어떻게 바뀔지가 궁금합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요. 이제 공사가 막바지고요. 지하에는 이미 시설이 거의 다 끝났습니다. 아스팔트도 다 깔려 있고, 이제는 지하로 차가 다닐 수 있는 상태까지 공사가 거의 마무리 상태고요.
예.
그 지하로는 내부 설비만 조금 더 남았습니다. 이제 이게 개통되고 난 이후에, 이제 9월 달 아마 개통될 것 같은데요.
네.
개통되고 난 이후에 지상 부분을 이제 다시 바꿔야 되거든요. 지상은 이제 자동차 전용 도로가 아닌 일반 도로로 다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지상 부분에 필요 없는 공간들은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그 위에 공원도 생기고 도서관도 만들고 이제 그런 게 계획, 지금 계획 수립 중에 있는데요.
네.
설계 중에 있습니다. 근데 저희 구로구 구간에는 이제 구로 1동 쪽에 가장 많은 유휴부지가 나오는데요. 거기에는 공원하고 도서관하고, 그리고 그 청년주택 50호의 청년주택과 도서관과 그리고 공원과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복합 주민센터, 그 여러 가지 문화 공간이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걸 같이 그 위에 지상에 넣기로 했고요.
네.
구로 1동 말고 이제 신도림동 쪽이 또 있습니다. 구로 2동, 신도림동 쪽에는 구로 1동만큼 큰 공간은 없습니다.
네.
대신에 거기는 이제 도로를 구조 개선하면서 이제 보도를 만들고 안양천도 접근할 수 있는 횡단 보도도 만들고 또 그쪽 지역에서 신도림동이나 구로 2동 지역에서 지금 서부간선도로가 일반 도로가 되기 때문에 서부간선도로와 접속하는 여러 가지 접속할 수 있는 도로 접속 사업들 이게 이제 동시에 진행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이제 서부간선도로가 일단 개통돼야지만 이제 그 지상 부분에 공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때까지 설계를 서울시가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적극적으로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계가 끝나면은 아마도 금년 말경에는 아마 공사가 착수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예. 자, 옛 남부교정시설 부지에 들어설 이게 대규모 점포를 두고 지역 내에서 좀 반대 목소리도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소상공인들을 중심으로 생계 문제가 있지 않느냐, 좀 이런 불만의 목소리인데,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까요?
예, 예, 예. 이미 작년에요, 이 법에 따라 가지고 지역 상생협의회라 그러나요? 그게 이미 구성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법적으로 반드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 주민들하고 또 그 지역에 있는 상인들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대표를 이제 선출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협상단이 꾸려져 있고요.
네.
또 저쪽에는 이제 그 대형 점포, 유통 점포, 즉 대표단이 또 구성돼 있고요.
예.
그렇게 해서 지금 협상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지금 두 번, 한 세 번 정도 지금 협상을 진행했습니다.
예.
그리고 계속, 금년에도 이제 계속해서 협상을 할 예정으로 있는데요. 그렇게 협상을 진행해가면서 서로 요구사항을 이제 밀고 당기고 해가면서 아마 수렴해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협상 진행되는 과정을 일단 저희가 중재를 해가면서 지켜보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협상이 이제 진전이 아주 어려우면은 저희 구청이 또 나서서 양쪽으로 이제 또 중재안을 또 내고 그래야 되는 입장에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그래도 나름대로 협상이 그 진행, 별다른 그 마찰 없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 협상이 진행되는 데는 시간이 좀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네. 예. 자, 이 민선 5기부터 민선 6기, 5기, 6기, 7기까지 지금 구청장만 11년 차를 맞이하셨는데 어떻습니까?
예.
아까부터도 계속 뭐 다음 구청장, 다음 구청장 말씀하셨는데 이제 임기가 한 1년 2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예.
자, 이제 남은 기간 동안은 어떤 부분에 주력하실 계획인지 궁금하거든요.
저는 뭐 처음부터 제가 마무리하는 구청장이 되고 싶지는 않다는 이야기를 처음 출마할 때부터 계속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벌려놓은 일을 제 임기 동안에 마무리한다 이런 생각으로 일하지 않습니다.
네. 네.
행정은 연속되는 것이고요. 누가 구청장이 되든지 간에 그 구청장이 했던 일을 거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구청장이 폐기한다든지 그래서도 안 되는 것이고요. 행정은 연속성이 있는 것이고 제가 할 일은 제 임기 중에 하는 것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스마트 도시 사업 같은 것이 제 임기 중에 기초만 닦을 수 있을 뿐이죠. 그렇지만은 제 임기 중에 끝내지 못할 것이라 해서 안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구로의 미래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제가 스마트 도시 사업을 더 맹렬하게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네.
마찬가지로 제가 임기에 연연하지 않고 제가 지금 해야 되는 일이라면은 지금 새로 시작하는 일이 있더라도 금년에 1년뿐이 안 남았더라도 금년에 시작할 겁니다. 이제 그런 중에 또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도요. 우리 도시재생 사업을 조금 구로형 도시재생 사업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미 저희 구로구에서 여러 차례 회의도 하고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시재생 사업을 각 개개인들이 살고 있는 그 집에 관심을 가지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각 개개인의 삶의 질을 개선해주는 도시재생 사업을 만들어 보자는 게 제 생각이고, 그래서 지금 도시재생 사업에 같이 연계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그럽니다.
네. 자, 이 준비한 질문은 끝인데 제가 꼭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요.
예.
다른 많은 구청장들도 임기를 끝낸 후에 중앙정치에 나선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예.
혹시 이성 구청장님도 중앙정치에 나서보겠다 이런 포부가 있으신지 궁금해요.
저는 뭐 출마할 때부터요, 제가 정치 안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안 한다고 지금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제 그 공직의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는 제가 국회의원에 출마한다든지 구청장에 출마한다든지 아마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제가 제 공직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뭐 특별히 뭐 그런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임기 끝나고 나서 제 나름대로 어떤 일을 하면 제가 보람이 있고 어떤 일을 하면 즐거울 것인지 그걸 제가 한번 잘 생각해보고 제가 할 수 있는 즐거운 일을 할 생각입니다.
네. 자, 오늘 해주신 말씀 중에 저는 이게 기억이 나요. 임기에 연연하지 않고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이라면 당장 하겠다라는 말이 좀 인상 깊었는데, 자, 구로의 발전된 모습 올해도 기대를 할 거고요.
예.
내년도 기대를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